안녕하세요. 탈모 박사 양 박사입니다. 탈모 환자를 진료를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듣게 되는 질문 중에 하나가 탈모의 원인이 무엇인가요? 입니다. 그 탈모의 원인은 크게 나눠서 유전적 요인과 비유전적 요인으로 나누고 있는데요. 유전적 요인은 그 탈모 호르몬인 DHT라는 호르몬의 수용체를 가졌느냐 안 가졌느냐에 따라서 나뉘는 유전형 타입이 있고요. 비유전형 타입은 뭐냐면 자기가 머리를 막 잡아 뜯어서 탈모가 왔다, 갑상선 호르몬 기능 저하증 때문에 왔다, 산후휴지기 탈모 또는 항암 치료 중에 오는 성장기 탈모, 그 외에 원형 탈모, 원형 탈모가 아주 심해져서 생기는 전두성 탈모, 이런 것들이 비유전형 탈모가 되겠습니다. 비유전형 탈모 중에서 좀 전에 얘기한 갑상선 저하증으로 인한 거, 갑상선 기능 올리면 되는 거고요. 산후휴지기 탈모, 그 기간이 지나면 되는 것이고요. 급격한 다이어트로 인한 탈모, 영양 보충 잘하면 되는 거고요. 20%의 탈모를 제외한 나머지는 거의 다 DHT라는 호르몬의 영향을 받는 안드로겐성 탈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수용체가 DHT에 대한 수용체의 열쇠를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유전적 요인이 있다고 해서 그 유전자를 제거할 수 있나요? 못하죠. 내가 유전적 요인을 갖고 있으니까 탈모에 취약하구나, 그러니까 앞으로 조금 더 조심해야겠다, 요 정도 조심하는 것 정도 있을 수가 있겠죠. 탈모라 함은 교과서적으로 얘기하자면은 머리카락의 밀도가 감소하는 거고 또 두께가 감소하는 겁니다. 근데 탈모를 알았다면은 치료 방법이 중요하겠죠. 먼저 이 치료를 알기 전에 머리카락의 성장 주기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어른이 돼서 이빨이 빠진다든가 뼈가 부러진다고 하면은 이제 다시 나진 않잖아요. 우리 머리카락은 평생을 빠지고 나고 빠지고 나고를 반복을 하거든요. 그게 이제 줄기세포가 있기 때문인데, 나의 성장기, 종말기, 휴지기, 이런 세포 성장 주기를 계속 돌게 되어 있습니다. 성장기가 평균 5년, 종말기가 3주, 휴지기가 3개월이거든요. 3개월 후에는 다시 성장기로 돌아가야 됩니다. 탈모의 원인이 무엇이든지 간에 탈모가 오게 되면 성장기 짧아집니다. 그 다음에 종말기와 휴지기가 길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성장기가 5년 이하로 줄게 되고, 종말기는 3주 정도에서 더 줄진 않지만 휴지기가 3개월. 3개월인데 그 이상 머리카락이 안 나게 되는 거죠. 휴지기의 마지막 단계에서 Wnt 베타카테닌이라는 시그널이 나타나야 되는데요. 우리 머리카락 발모를 시키기 위한 온갖 성장 인자들이 쫙 분비가 되거든요. 그러면서 성장기를 유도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어떤 원인에서든지 간에 유전형 탈모, 비유전형 탈모가 오게 되면은 Wnt beta-catenin signal이 발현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휴지기 상태로 머물러 있는 거죠. 원래 휴지기가 우리 머리카락에서 한 10% 이내여야 되는데 탈모인 사람들을 보면은 휴지기가 보통 10% 이상을 넘게 됩니다. 그러니까 휴지기에 머물러 있는 거죠. Wnt beta-catenin signal을 자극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시기에 뭐 성장인자, 뭐 IGF-1, 뭐 EGF, 뭐 FGF 한 개의 성장인자를 넣는다고 해서 발모가 일어나겠습니까? 절대 안 일어나거든요. 이거는 우리가 비만일 때 one food 다이어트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한 개만 먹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계란만 먹는다. 나는 뭐 토마토만 일주일 먹는다. 뭐 나는 일주일 동안 뭐 바나나만 먹는다. 여러분들 one food 다이어트에 성공하신 분 보셨어요? 이런 그 성장기를 유도하기 위해서 성장인자 한 개를 넣는다는 거는 one food 다이어트하고 똑같아요. 아무 효과 없습니다. Wnt beta-catenin signal 그 두목을 쫙 그 목을 졸라서 야 이래 이러고 일으켜 세워야지 성장기로 쫙 들어가지, 한 개 찔끔 찔끔 줘가지고선 절대로 성장기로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탈모는 성장기가 짧아지는 거라고 그랬죠. 성장기의 마지막 단계에 나타나는 게 또 뭐냐면은 DKK1, TGF 베타 1, 2, BMP. 아무튼 얘들이 통틀어 탈모 사이토카인, 탈모 시그널을 일으키는 애들이거든요. 성장기의 마지막에 얘가 나타났는데 성장기 5년 동안에는 얘가 안 나타나다가 5년 끄트머리에 가서 지금 얘기한 DKK1이 나타나야 되거든요. 뭐 4년 안에, 3년 안에, 2년 안에, 1년 안에 머리카락 이제 자라려고 솜털 나오는 6개월 안에 DKK1이 나오면은 그냥 바로 또 종말기 휴지기로 넘어가 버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 머리카락은 점점 이제 밀도가 떨어지고 두께가 가늘어지고 탈모로 가는 수밖에 없는 거죠. 원인이 무엇이든지 간에 유전형 탈모건 비유전형 탈모이건 원형 탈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장기가 짧아지면서 갑자기 종말기로 확 빠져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탈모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성장기를 길게 그리고 종말기와 휴지기를 짧게 만드는 게 탈모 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 중에서 이 두 가지 기능을 가진 물질이 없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특허 물질인 그 NADP와 cyclic ADPR은 Wnt beta-catenin signal을 올리고 그 탈모 시그널을 억제시키는 것이 이미 증명이 됐거든요. 두 가지 기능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장기는 길게 하고 휴지기는 다시 원래대로 짧게 만들고, 이 두 가지 기능을 갖고 있는 거는 우리 특허 물질인 NADP와 cyclic ADPR밖에 없다는 거죠. 얘들이 들어있는 물질을 써야만이 우리가 탈모를 어느 정도 컨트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탈모의 원인이 뭔가요? 근데 뭐 원인을 알 수 있는 경우 아까 얘기했지만 다이어트로 인한 거면은 또 먹으면 되는 거고, 갑상선 기능 저하증 때문에 왔다면 갑상선 기능 또 올리면 되는 거고, 뭐 이렇지만 그 외에 원인을 모르는 유전형 탈모, 원형 탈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산후휴식기 탈모도, 항암 치료 중에 생기는 성장기 탈모도 당연히 탈모를 줄일 수가 있고 발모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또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탈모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다음 탈모 치료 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수고하셨습니다.